1972년 윈그 올림픽 생중계의 한창인 ABC 방송국 스포츠팀의 의문의 총격 소리래 듣게 됩니다. 곧 무장한 테러리스트들이 선수촌에 난입해 인질극을 벌이고 있음을 알게 되고 이런 자신들만이 할수 있는 일이라는 결론 끝에 이를 생중계하기로 하는데요. 생방송으로 내보내는 단독 특종에 9억 명이 넘는 사람이 시청하는 등 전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지만 테러리스트들 역시 자신의 방송을 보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전례 없는 상황 딜레마에 빠진 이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영화 9월 5일 위험한 특종은 1972년 민헨 하계 올림픽에서 벌어진 ABC 방송국 스포츠 팀의 실화를 다뤘다고 하는데요, 테라스에서 복면을 쓴채 밖을 내다보는 테러리스트의 이미지가 당시에 실제로 ABC 방송국에서 송출되었던 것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객에게 높은 몰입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골든글로브 시상식 작품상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면서 웰메이드 스릴러임을 입증했는데요. 과연 해외에서의 인기를 국내에서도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